이렇게 연한 순들 이렇게 잘라 갖고선 이거 데쳐서 먹으면 똑같습니다. 이거 생장점만 그대로 살아둔 채로 내두면 되니까. 그래서
간만에 농장에 왔습니다. 신랑이 땅두릅을 채취를 하고 있는데 무엇을 하고 있을까요? 따고 있네요. 왜 따는 거예요?
아, 땅두릅 옛날에 그 밑에 이렇게 뿌리채 잘라 갖고 먹었었는데 도중에 또 땅두릅이 생각이 나잖아. 그래갖고 이렇게 엽순만 이렇게 오면은 이런 엽순들이 있어요. 아주 부드러운 순들이 있어. 그래서 요걸 부드러운 순을 잘라서 이거 데쳐서 먹으면은 진짜 맛있어요. 그리고 이렇게 잘랐잖아. 그러면 요거만 안 잘라주면 안 건드리면 돼요. 그럼 요게 또 이렇게 나오면서, 요게 나오면서 요런 식으로 크는 거야.
요게 뭔데요?
요런 식으로 커.
아, 하나만 안 잘라주면 된다고?
그러니까 여기 생장점만 안 잘라주면은 계속, 그러면 또 요게 커.
아.
그럼 이렇게, 이렇게 되면 또 요거 하나 또 잘라 먹으면 돼. 일주일마다 한 번씩 따 먹을 수 있어요, 이거.
어.
올 때마다. 우리 일주일에 한 번 오니까 많이 못 따 먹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이렇게 막 못 따 먹는 게 무성해.
음.
그래서 이렇게 해서 이렇게 따서 조금씩 먹어도 되니까. 그리고 이렇게 많이 있잖아요. 그리고 이거는, 요거는 작년에 내가 그 작년 가을에 이거 캐갖고 기존에 있던 거 캐서 뿌리 나누기 했던 것들이에요. 뿌리 나누기 해갖고 이렇게 이렇게 심어 놨던 거예요. 잘 컸죠, 그죠?
우와, 잘 컸네 정말.
예. 그래도 이런 거 잘라서 이렇게 먹어도 돼.
음.
그리고 여기가 음지야, 완전히.
그러네요.
예, 음지인데도 이게 햇빛이 좋아하는 식물인데 음지인데도 그나마 크는, 크니까 다행이죠, 뭐. 그래서 이렇게 몇 개 잘라 가려고. 그래서 이렇게 나온 것들만 이렇게.
땅두릅이 많네. 그때는 없었던 것 같은데.
아, 그때는 여기 내가 두 폭인가 심어 놨었던 거예요.
네. 그니까.
재작년에.
음.
재작년에 심은 거예요, 저게. 두 폭 심었는데 그걸로 작년에 뿌리 나누기 하고 막 그 증식해서 나온 거예요, 이게. 그래서 금방 많아져 갖고 지금 이렇게 많으니까 사실 다 먹지도 못해요. 그리고 이제 요 정도만 따가지고 가고, 조기 가갖고 그 뭐지? 두릅도 이런 방식으로 다 먹을 수가 있어요. 한번 두릅도 한번 가보겠습니다.
요거는 개량두릅입니다. 개량두릅도 엄나무 순 치는 것처럼 이렇게 연한 순들 이렇게 잘라 갖고선 요거 데쳐서 먹으면 똑같습니다. 요거 생장점만 그대로 살아둔 채로 내두면 되니까, 그래서 이렇게 순한 것들 여기 이렇게 나오는데 생장점이고 이렇게 연하게 나오는 것들만 이렇게 잘라 갖고 뭐 일주일에 한 번씩 먹어도 충분히 먹을 수가 있습니다. 땅두릅이든 그냥 두릅이든 어느 때든 먹을 수 있는 거 가을까지 이렇게 먹을 수가 있습니다. 이상 마치겠습니다. 초보농부 맹지개척이었습니다.